오늘은 대구 북구 침산동, 그중에서도 침산동 최중심지인 침산네거리 인근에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는 어쩐 일이시죠?
지금 신축 건물 보이시죠?
네. 여기가 신축이에요?
네.
상가가 이렇게 들어섰는데? 여기 준공이 언젠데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준공이 났어요.
아, 근데 벌써 이렇게 상가들이 들어섰다고요?
네.
우와.
대구 침산동에 이렇게 큰 건물이 들어서기 힘들잖아요. 여기는 이미 상권도 많이 형성되어져 있고 이런 또 빈자리가 또 잘 없어.
기존에 있는 부지를 사들인 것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
오, 맞아, 맞아, 맞아. 땅값이 일단 비싸니까.
어.
여기가 사천팔백 평의 침산동.
아니, 너무 커서 목이 메이는 거야? <laughs> 눈물이 앞을 가리고.
눈물이 앞을 가리고 목이 메인다, 진짜. 여기가 사천팔백 평의 침산동 최대 규모 복합 상가인 엠브로스퀘어입니다.
오, 들어봤어요, 엠브로스퀘어.
어, 들어왔어요?
네.
네, 저도 이거는 이미 예전부터 짓고 있을 때부터 들었어요.
맞아, 저도.
여기 이 층에는 이미 다이소가 입점되어져 있고 수월 한방병원, 아이비 스포츠센터까지 우량임차인이 대거 입점하는 초대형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다이소가 입점했으면 여기 유동인구가 만만치 않겠는데?
맞아요. 다이소가 입점하면서 하루 평균 한 천에서 천오백 명 이상 상가를 왔다 갔다 지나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 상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무려 확정 수익률이 육에서 칠 퍼센트대가 나온다는 점이에요.
지금 이 시점에서요?
어, 지금처럼 금리가 조금 불안정하고 또 투자 방향성이 모호한 시기에 이런 확정 수익과 우량 임차인을 갖춘 상가가 또 흔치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 상가도 우리 이렇게 안 나오잖아. 월세가 너무 낮거나 또 금리가 요새는 또 높다 보니까 이렇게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상가 맞출 수 있는 게 잘 없어요.
맞아.
그리고 이 상가의 또 다른 장점은 배후주거지와 생활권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근거리 유동과 고정 수요를 잡을 수 있다는 점도 투자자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는 요즘, 이렇게 할까?
안 묻자.
<laughs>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는 요즘, 생활 밀착형 입지, 우량 임차인, 그리고 확정 수익까지 갖춰진 상가라면 투자 판단이 훨씬 더 쉬워지지 않을까요? 그럼 침산동 생활권의 판도를 바꿀 상가 엠브로스퀘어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엠브로가 들어서는 북구 침산동은 북구에서도 고소득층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고요. 이미 예전부터 대단지 아파트와 상권이 함께 성장해온 곳으로 신흥 주거지가 아닌 이미 검증된 생활권 중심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내에는 아파트가 일만 이천 세대이고 반경 일 킬로미터로 확정하면 약 삼만 세대의 아파트가 밀집하는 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성동과 태평로 상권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으며 해당 지역에만 신규로 약 일만 오천 세대에 달하는 신규 아파트가 입주 예정입니다.
즉 현재도 튼튼한 상권인데 앞으로는 생활 수요가 더욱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또한 이 지역의 또 다른 장점은 주변 거주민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다는 점인데요. 여기가 지하철과는 거리가 좀 다소 멀지만 오히려 도보 생활권 중심의 소비 문화가 잘 형성되어져 있어 병원, 학원, 카페, 마트, 생활 밀착형 업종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실제로 엠브로스퀘어의 업종 구성을 보면 이런 입지적 특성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일 층은 소매점, 이 층은 다이소, 삼 층은 식당가, 사 층부터 칠 층까지는 병원, 팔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학원으로 구성되어져 있어 하루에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상권들이 이 건물 안에 모두 모여 있습니다. 또 이 지역은 교육 인프라 또한 탄탄하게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범어동과 신월성 다음으로 학원이 가장 많은 지역이에요. 우리가 보통 대구 범어동이 학구열이 제일 우수하잖아요. 거기에 이미 많은 학원들이 형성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신월성이 학원이 많이 형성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침산네거리가 학원이 제일 많다고 해요. 그만큼 교육열이 뛰어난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실제로 침산동 일대에는 초등학교만 무려 열세 개, 중학교만 다섯 개, 고등학교 네 개가 있어요. 이처럼 초중고 전 교육과정이 고르게 자리 잡은 것은 학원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또한 이 지역은 수학, 영어, 국어는 물론 미술, 음악, 체육 등 다양한 예체능 학원까지 골고루 밀집되어져 있어 하루 학원 스케줄을 이 지역 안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원스톱 교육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엠브로스퀘어의 팔 층부터 십일 층까지 학원존으로 엠디를 구성한 것은 이 지역의 수요 흐름을 매우 정확하게 분석한 전략적인 엠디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희가 엠브로스퀘어 앞에 나왔습니다. 엠브로스퀘어의 분양가를 보시면 일 층은 평당 삼천에서 오천만 원대이고요. 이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평당 팔백에서 천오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 층 전면부 상가가 평당 오천만 원 정도 하고 안쪽으로는 평당 삼천만 원 정도 하는데 오천만 원 하는 전면부 상가가 모두 완판이 되었다고 해요.
벌써요?
여기가 준공난 지 올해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준공이 났거든요. 준공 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전면부가 모두 완판이 되었다는 거는 엠브로스퀘어에 대한 시장의 수요와 확신이 매우 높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엠브로스퀘어가 육에서 칠 퍼센트대 확정 수익률이 가능하잖아요. 요즘 같은 시장 상황에서 육에서 칠 퍼센트대 수익률은 정말 보기 드문 기회죠. 대출 시에 시행사 자체 보증으로 이 년간 삼 점 삼 퍼센트의 고정 이율을 적용해주는 특별 혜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대출을 활용할 경우 실제 이자 부담이 확실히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지금 여기가 엠브로스퀘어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통로가 있어요.
그래서 통로를 이렇게 지나가야지만 엘리베이터랑 계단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엠브로스퀘어 일 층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보통 죽은 자리로 평가되는 일 층 안쪽 후면부 상가들까지 살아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왜일까요?
또로롱.
<laughs> 뭐라고? 뾰로롱이 왜 나와 갑자기? 왜일까요?
또로롱.
<laughs> 이는 일 층 상가의 동선 자체가 무조건 이 상가를 지나야만 엘리베이터와 계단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다이소를 가거나 병원, 학원을 가기 위해서는 이 상가를 지나가야만 하는 거죠. 자연스러운 유동 동선까지 생각한 설계의 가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지나다니면 눈도장은 확실히 찍겠네.
이렇게 일 층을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상가가 보일 수밖에 없어요.
선택의 갈림길이 있다. 응? 졸로 갈지 일로 갈지.
<laughs> 그치? 지금 통로가 두 개가 있잖아요. 일로 갈지 절로 갈지.
오늘은 이쪽 한번, 내일은 저쪽 한번.
그리고 일 층 상가를 보시면 층고가 오 미터 칠십 센티미터로 굉장히 높게 나왔고 또 전실 모두 냉난방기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일 층 상가 중에서 회사 보유분에 한해 전용평당 백만 원의 인테리어 지원까지 하기 때문에 소자본으로 창업하시는 분들께 매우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로를 지나오면은 이 큰 게 큰 게 나와.
<laughs> 큰 게 나온다고. 약간 로비.
어, 로비 같은 느낌? 여기도 지나고 여기도 지나면서 여기는 또 전체적으로 눈에 확 띄는 공간이죠.
어, 전부 다 유리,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안쪽으로 개방감이 훨씬 더 있는 것 같아요.
주차장 보이는 뒤쪽도 지금 통유리로 되어 있잖아요.
어, 맞네요.
그죠?
이렇게.
여기 전부 다 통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건물이 안쪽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답답하지 않고 구석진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음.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안쪽까지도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와요. 여기가 계단이거든요. 여기가 계단으로 올라가는 입구 쪽이고 일로 가시면 엘리베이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통로를 지나와야 돼요.
엘리베이터 탈 건지 계단 탈 건지 또 갈림길이 있네요.
<laughs> 다이소 갈 거면 뭐 계단 타도 되고
그럼 다이소는 엘리베이터 타고 못 가요?
갈 수 있어요. 근데 한 층 올라가는데 또 엘리베이터 기다리면 오래 걸리잖아.
그래도 어르신들은 타야 되니까.
아, 그렇긴 하지. 다이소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준공이 났잖아요. 준공이 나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임대가 거의 다 맞춰졌어요.
진짜 빨리 말씀 좀.
어, 그래서 지금도 한창 공사 중이고 뭐 임차인들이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문의가 많을 것 같은데?
음, 엄청 많아요. 왜냐하면 이 침산동에서도 오랜만에 만나는 또 신축 상가고 또 이렇게 대형 상가가 잘 없기 때문에 문의가 엄청 많다고 해요. 현재 다이소는 이백일 호부터 이백사 호 그리고 이백칠 호 총 다섯 개 호실에 입점을 하고 있고 분양 면적 기준 삼백오십 평 규모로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 호실 매매도 가능하고 구분 호실 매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 접근성이 유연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수익이 제일 궁금할 것 같은데.
맞아요. 다이소가 또 여기가 하루 최대 이천만 원 이상까지 매출이 나왔던 곳이에요.
와, 와, 천짜리 팔아가지고 이천만 원이요.
네, 대단하지 않아요, 하루에? 어.
대단하다.
이처럼 확실한 고객 유입을 갖춘 브랜드가 이 층에 입점하고 있기 때문에 상가의 안정성과 신뢰도를 높이는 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률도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일매출 천오백만 원 기준 연수익률이 약 팔 점 육 퍼센트, 일매출 천칠백만 원 기준 약 십일 점 삼 퍼센트, 천구백만 원 기준 십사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또 중요한 점은 뭔지 아세요?
뭔데요?
매출이 좀 들쑥날쑥할 수도 있잖아. 뭐 비수기에는 좀 적게 나오고 또 성수기에는 많이 나오고.
성수기 때.
그래서 여기가 이 년 동안은 천칠백만 원 기준으로 수익률을 준다고 해요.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을 해주고 추가적으로 매출이 더 나올 경우에는 그 수익이 온전히 다 내 것이 되는 구조인 거죠. 다이소는 한번 들어오면 좀 개미지옥이잖아요.
한 층에 다 있잖아. 그게 좀 편해.
어, 맞아 맞아. 좀 나눠져 있으면 불편한데 한 층에 다 있다 보니까 동선이 편리한 것 같아요.
맞아.
어.
한눈에 어디 있는지 다 보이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확실히 여기 이제 상가에 다이소가 이렇게 크게 들어와 있으니까 고정 소비층 확보가 확실히 이루어진 것 같아요. 병원 왔다가도 다이소 갔을 거고 학원 왔다가도 다이소 들릴 거고.
아무 일 없어도 다 해서 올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다이소는 하나 해놓으면 꾸준한 수익은 창출이 될 것 같아요.
하나 해놓으려고.
<laughs> 하나 사세요.
<laughs> 네.
네, 저희가 지금 삼 층에 올라왔고요. 현재 식당가로 엠디가 구성되어져 있지만은 사무실 등 다양한 업종도 열려져 있으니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사 층부터 칠 층까지 총 네 개 층에 걸쳐 들어오는 수월 한방병원입니다. 엠브로스퀘어에 무려 열일곱 개 호실을 사용한다 하고 인테리어 비용만 약 이십억 원을 들여서 들어온다고 해요.
와, 진짜 크게 들어오네요.
사 층, 오 층에는 네 개 호실을 사용하고 육 층에는 전체 호실, 칠 층에는 두 개 호실을 이용합니다. 병원은 장기 임대 가능성이 높아서 우량 임차인으로 선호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수익의 안정성과 또 신뢰성을 바탕으로 상가 수익이 안정적으로 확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네 개 층을 아우르는 대형병원 입점은 이 상가의 수익의 안정성과 장기 임대 수익을 높여주는 신뢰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사 층에 정형외과가 현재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상가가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한 줄로는 수월 한방병원이 들어오고 이렇게 한 줄에는 정형외과가 입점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오 층에 올라왔고요. 오 층에도 보시면 사 층과 똑같이 이렇게 한 줄에는 수월 한방병원이 들어와져 있고 여기 한 라인으로는 연합내과가 들어와져 있습니다. 육 층에 올라왔고요. 육 층 전체는 수월 한방병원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육 층은 수월 한방병원 존입니다.
제가 칠 층에 올라왔고요. 칠 층에 보시면은 두 개 호실은 수월 한방병원이 들어오고 나머지 호실은 전체 다 치과가 들어와요. 치과도 엄청 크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는 수월 한방병원이 들어오고 나머지 호실에는 치과가 입점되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의료 업종은 모여 있으면은 또 직접 이익이 있잖아요. 상간의 복수병원이 이렇게 같이 입점되어져 있는 경우 환자의 신뢰도와 접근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효과가 있고, 수월 한방병원 하나만으로도 강한 수요를 기대할 수 있겠지만 정형외과, 연합내과, 치과까지 함께 들어오면서 신뢰 가능한 메디컬 중심지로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그, 나 요새 따봉 안 한대.
그, 그러면 그게 뭐야?
요새 느좋다 쓰잖아.
느좋? 느좋이 뭐야?
뭐라, 뭘 것 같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느낌 좋다.
아, 느좋이라고 하는구나. 느좋.
<laughs> 맞아. <laughs> 그렇게까지.
제가 이제 팔 층에 올라왔고요. 팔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교육문화 생활 특화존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팔 층에는 정신의학과도 있고요. 또 영어학원도 보이네요. 지금 학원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운영하는 학원들을 좀 확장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옮겨왔다고 합니다. 노후화된 시설에서 또 신축으로 좀 옮겨오는 상황인 거죠. 제가 구 층에 올라왔고요. 구 층에 보시면 필라테스도 있고 또 독서실, 영어 학원들이 여러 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십 층에 올라왔고요. 십 층에 보시면은 뭐 미술 학원도 있고 영어 학원, 수학 학원, 그리고 특이한 게 또 멘사 창의력 센터도 있어요.
그러게 학원이 많이 모여있다.
네네, 맞아요. 여기는 최상층인데요. 정원 같지 않아요? 옥상 정원? 최상층인 십일 층에는 아이비 키즈 스포츠 센터가 전체 입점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거 다 쓰는 거예요?
네.
오.
아이비 키즈 스포츠 센터는 프리미엄 스포츠 센터 브랜드로 축구, 태권도, 음악 줄넘기, 인라인 스포츠 등 다양한 운동 콘텐츠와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지닌 곳입니다. 전문 강사와 체계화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린이들의 신체 발달은 물론 사회성, 정서 발달까지 교육과 운동이 함께 이루어지는 복합 공간입니다. 특히 엠브로스퀘어 십일 층에 자리 잡음으로써 팔 층부터 십 층까지의 주요 학원 수요층과 병원 학원 동선이 모두 연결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이와 부모의 접근성과 체류 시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최상의 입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저희가 엠브로스퀘어를 모두 둘러봤습니다. 일 층 소매점부터 이 층 다이소, 삼 층 에프앤비, 사 층부터 칠 층까지는 병원, 팔 층부터 십 층까지는 학원과 교육시설, 그리고 십일 층에는 아이비 스포츠센터까지 삶의 모든 루틴이 한 건물 안에서 완성되는 원스톱 라이프 복합상가 그 중심이 엠브로스퀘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우량 임차인 중심의 안정된 구성, 이 년간 삼 점 삼 퍼센트의 고정 금리 이율과 육에서 칠 퍼센트대의 안정적인 수익률, 그리고 검증된 침산동 중심생활권 입지까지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상가는 지금 시장에서 찾아보기 힘든 기회일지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 가치를 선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임대와 매매가가 궁금하시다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최고의 조건과 혜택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